이번에는 유리구슬 속에서 동영상이 재생되는 방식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리구슬 안에서 동영상이 재생되게 하려면 두 가지 기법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비디오를 타원형으로 트리밍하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PNG 파일을 만들어 유리질감을 보다 실재감 나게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이러한 기법들은 모두 파워포인트 기능으로 가능한데요. 어떻게 유리구슬 속에서 동영상이 리얼하게 재생되는지 실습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텍스트는 이렇게 타이핑을 먼저 해 놓으시고요. 이 텍스트는 에스코어 드림 6번 나눔 발음 고딕 OTF 10포인트로 이렇게 타이핑을 해 놓습니다. 자, 그리고 빈 화면을 하나 열고요. 이 부분은 지워주시고요. 디자인에 슬라이드 크기를 와이드 스크린 16:9 사이즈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작업은 office365로 디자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빈 화면에 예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고요. 비디오, 배경 이미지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불러와서 함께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아트컴피티 아카데미 네이버 카페 4222번 게시물을 열어서요, 다운받기 바랍니다. 작은 유리볼이 여기 있는데요. 내 PC로 저장을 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략 이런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이미지 복사, 여기다 붙여 놓으시고요. 살짝 이렇게 늘려줍니다. 이미지를 보면서 작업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빈 화면을 열고요.
배경 이미지하고 비디오를 다운받겠습니다. 맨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픽사베이에 바로 갈 수 있도록 하이퍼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클릭을 하면 됩니다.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 출처 안 밝혀도 된다고 하니까요. 마음 놓고 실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픽사베이에 들어갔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이미지 복사 붙여 놓습니다. 그리고 늘려줍니다. 이만큼이 모자라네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픽사베이에는 많은 비디오 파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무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해상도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 해상도가 너무 높으면 파워포인트가 버벅거리기 때문에 적절한 해상도의 비디오 파일을 다운받기 바랍니다. 1280 사이즈면 좋겠네요. 다운로드를 하시고요. 이 부분 늘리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한 벌을 더 복제를 합니다. 이렇게요. 똑같은 게 두 개인데요. 여기에서 그림 서식 자르기에서 이만큼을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그대로 덮어주고요. 이거를 이렇게 늘려줍니다. 거의 티 안 나게 모자랐던 배경 부분을 완전히 메꿔 놨습니다. 두 번째로는 텍스트도 미리 와서 붙여 놓습니다. 적절한 위치로 올려놓고요. 이런 글씨들도 나중에 이 디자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무 폰트나 아무 내용이나 이렇게 구성하면 안 됩니다. 색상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신경을 써야 됩니다. 여기가 주제이기 때문에 여기가 너무 튀면은 오히려 시선을 뺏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약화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적정하게 작업을 끝내고요. 자, 본격적으로 비디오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비디오에 내 PC의 비디오, 조금 아까 픽사베이에서 다운받은 비디오 하나를 삽입합니다. 좀 줄여 주시고요. 유리볼에 맞춰서 대략 이렇게 압착을 합니다.
비디오 서식, 비디오 쉐입에서 이 타원을 선택합니다. 일단 동그래졌고요. 비디오 효과에서 부드러운 가장자리를 50포인트 정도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됐는데요. 조금 작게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유리 색깔도 있으면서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녹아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생하기 위해서는 재생에 마우스 클릭 시가 아니라 자동 실행으로 바꿔주시면 화면이 전환되면서 바로 이것이 돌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 비디오가 너무 길다 싶으면 여기서 트리밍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1분 정도 사이즈니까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아직 조금 2% 부족한데요. 유리구슬을 가져와서 이후에 덮도록 하겠습니다. PNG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요. 직접 만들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만들어진 PNG 파일을 위에다가 붙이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삽입에 그림, 아까 다운받은 유리볼을 삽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올려놓는데요. 이것이 중요한데 잘 확대를 해서 부족한 부분을 잘 이런 식으로 맞춰서 이 유리의 질감을 좀 더 명확하게 해줍니다. 자, 일단 다 끝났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유리 구슬 안에 동영상이 타원형으로 돌고 있고 텍스트도 배치하고 해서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는 유튜브 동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